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은 구약의 소선지서 중 하박국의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성경 저자 하박국은 하나님과 씨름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그의 백성을 위로하는 자, 다른 이를 껴안아 팔 안에 끌어들이는 사람으로서 붙여진 이름으로 품에 품는 자, 들러붙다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루터는 이 해석을 받아들여 하박국이 우는 아이를 달래듯 하나님의 때가 되면 곧 낫게 될 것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을 위로하고 붙잡아 준다고 설명합니다. 하박국은 다른 성경에서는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내용을 통해 추측할 수 있을 뿐입니다. 삼 장에 나타나 있는 예배의식 표현을 볼 때에 대부분의 학자들은 하박국이 성전에서 찬양하던 찬양대원이거나 레위인이었을 것으로 봅니다. 기록 배경. 하박국의 배경은 중동 정치 무대에 새롭게 나타난 바벨론이 예루살렘과 남유다를 위협하는 상황입니다. 비씨 육백십이 년에서 육백오 년경 바벨론이 세계 패권을 쥐고 있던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를 함락시키고 애굽과 싸워 승리하는 역사적 대변혁이 일어납니다. 이로 인해 고대 중동 세계의 패권이 앗수르에서 바벨론으로 완전 옮겨가게 됩니다. 이렇게 강대국들의 싸움 사이에 낀 남유다는 그야말로 한시도 마음을 놓을 수 없는 불안한 정국에 놓이게 됩니다. 비씨 육백구 년 요시야 왕이 애굽 왕 바로 느고의 진군을 막다가 므깃도에서 전사하고 비씨 육백오 년 갈그미스에서 애굽과 크게 싸워 이긴 바벨론은 유다인들을 대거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이것이 바로 역대하 삼십육 장 오 절에서 팔 절에 나타난 제일 차 바벨론 포로들입니다. 하박국서는 이렇게 혼란스러운 역사를 배경으로 기록하고 있고 나훔서와 스바냐서의 연결고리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록 연대. 하박국의 활동은 제십육 대 왕 요시야가 죽은 뒤 제십칠 대 왕 여호와하스, 제십팔 대 왕 여호야김 통치 시기로 보며 비씨 육백이십칠 년에서 오백칠십사 년까지 활동했던 예레미야와 동시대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여러 추정과 근거들을 살펴봅시다. 첫째, 일 장 육 절에서 하나님께서 남유다를 벌하시기 위해 갈대아인을 일으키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비씨 육백오 년 갈그미스에서 승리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남유다를 침공하기 바로 직전에 쓰인 것으로 보입니다.
둘째, 남유다의 일시적인 국가적 개혁이 이루어졌던 비씨 육백사십 년에서 육백구 년경 요시야 통치 이후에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지 못하고 악인이 의인을 에워싸는 남유다의 사회적 상황으로 보는 시각에서는 요시야 사망 이후 나라가 멸망해 가는 시점인 비씨 육백구 년에서 육백오 년경 사이에 어느 한 시점에 쓰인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셋째, 일 장 십삼 절에 악인이 의인을 삼키는 사건을 요시야의 이야기로 본다면 요시야 왕의 사망에 대한 충격이 채 가시지 않는 상황에서 나온 하소연으로서 하박국의 두 번째 질문은 비씨 육백구 년 므깃도 전쟁이 있던 당시로 추정해 볼 수도 있습니다. 기록 목적. 하박국은 남유다에서 벌어지고 있는 포악과 불의를 탄식하면서 두 번 질문을 합니다. 그에 대한 대답을 통해 하박국은 하나님 계획의 완전함, 공의, 그리고 성취의 온전함을 보여주며 결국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줍니다. 하박국이 활동하던 시대의 남유다 백성들은 신명기적 보상과 형벌의 원리만 추구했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경외함도 없이 오직 종교적 외적 행위와 율법이 약속하고 있는 복에만 관심을 두었습니다. 결국 그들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께 대한 아무런 경외심 없이 몸만 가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과의 약속에 대한 절실한 관계를 깨닫지 못하고 우상 숭배에 현혹되기 쉬웠습니다. 일 장 오 절에서는 백성들의 완악함이 전제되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핵심 메시지. 하박국서는 이 장 사 절에 있는 것처럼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살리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불의한 남유다의 상황에도 침묵하시는 것처럼 보이는 하나님께 질문하면서 그 기도의 결과 하나님께 받은 응답을 선포하며 시작합니다. 대부분의 예언서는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방식으로 구성되나 하박국서는 예언자가 먼저 하나님께 질문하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남유다에 벌어지고 있는 범죄와 불의를 보면서 하나님의 공의가 제대로 나타나고 있지 않다는 질문입니다. 이에 하나님께서는 갈대아 사람들, 곧 바벨론을 도구로 사용하셔서 남유다의 범죄와 불의를 징벌할 것이라고 대답하십니다. 이에 하박국은 두 번째 질문으로 어떻게 남유다 징벌을 위해 더 악한 바벨론을 사용하시는지에 대해 여쭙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도구이며 이들이 남유다를 덮칠지라도 하나님을 향한 신실한 믿음을 소유한 이들은 재앙을 당하지 않고 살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바벨론 또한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선하신 뜻을 알지 못했던 하박국에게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말씀을 하시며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알리십니다. 두 번에 걸친 질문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응답받은 하박국은 상황이 달라진 것은 아무것도 없으나 하나님 안에 믿음을 두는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찬양합니다.
일 장 선지자 하박국의 묵시로 받은 경고라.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를 인하여 외쳐도 주께서 구원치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나로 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목도하게 하시나이까? 대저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공의가 아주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공의가 굽게 행하심이니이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너희는 열국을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 생전에 내가 한 일을 행할 것이라. 혹이 너희에게 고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 소유 아닌 거할 곳으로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심판과 위령이 자기로 말미암았으며 그 말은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 기병은 원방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기병이라. 마치 식물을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을 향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열왕을 멸시하며 방백을 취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취할 것이라. 그들은 그 힘으로 자기 신을 삼는 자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 지나치게 행하여 득재하리라. 선지자가 가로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자시여 주께서는 만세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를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를 세우셨나이다. 주께서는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을 차마 보지 못하시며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거늘 어찌하여 게으른 자들을 방관하시며 악인이 자기보다 의로운 사람을 삼키되 잠잠하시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사람으로 바다의 어족 같게 하시며 주권자 없는 곤충 같게 하시나이까. 그가 낚시로 모두 취하며 그물로 잡으며 초망으로 모으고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여 그물에 제사하며 초망 앞에 분향하오니 이는 그것을 힘입어 소득이 풍부하고 식물이 풍성케 됨이니이다. 그가 그물을 떨고는 연하여 늘 열국을 사륙함이 옳으니이까.
이 장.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그가 내게 무엇이라 말씀하실는지 기다리고 바라보며 나의 질문에 대하여 어떻게 대답하실는지 보리라. 그리하였더니 여호와께서 내가 대답하여 가라사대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지체되지 않고 정녕 응하리라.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니라. 그러나 의인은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는 술을 즐기며 게으르며 교만하여 가만히 있지 아니하고 그 욕심을 의무처럼 넓히며 또 그는 사망 같아서 족한 줄을 모르고 자기에게로 만국을 모으며 만민을 모으나니 그 무리가 다 속담으로 그를 평론하며 조롱하는 시로 그를 풍자하지 않겠느냐. 곧 이르기를 화 있을진저 자기 소유 아닌 것을 모으는 자여 언제까지 이르겠느냐. 볼모 잡은 것으로 무겁게 짐진 자여 너를 물 자들이 홀연히 일어나지 않겠느냐. 너를 괴롭게 할 자들이 깨지 않겠느냐. 내가 그들에게 노략을 당하지 않겠느냐. 내가 여러 나라를 노략하였으므로 그 모든 민족의 남은 자가 너를 노략하리니 이는 네가 사람의 피를 흘렸음이요 또 땅의 성읍에 그 안에 모든 거민에게 강포를 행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재앙을 피하기 위하여 높은 데 깃들이려 하며 자기 집을 위하여 불의의 일을 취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내가 여러 민족을 멸한 것이 내 집에 욕을 부르며 너로 내 영혼에게 죄를 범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담에서 돌이 부르짖고 집에서 들보가 응답하리라. 피로 읍을 건설하며 불의로 성을 건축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열국이 헛된 일로 곤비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미암음이 아니냐. 대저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이웃에게 술을 마시우되 자기의 분노를 더하여 그를 치게 하고 그 하체를 드러내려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네게 영광이 아니요 수치가 가득한즉 너도 마시고 너희 할례 아니한 것을 드러내라. 여호와의 오른손의 잔이 네게로 돌아올 것이라. 더러운 욕이 네 영광을 가리우리라. 대저 네가 레바논의 강포를 행한 것과 짐승을 두렵게 하여 잔해한 것, 곧 사람의 피를 흘리며 땅과 성읍과 그 모든 거민에게 강포를 행한 것이 네게로 돌아오리라. 새긴 우상은 그 새겨 만든 자에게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부어 만든 우상은 그 거짓 스승이라. 만든 자가 이 말하지 못하는 우상을 의지하니 무엇이 유익하겠느냐. 나무더러 깨라 하며 말하지 못하는 돌더러 일어나라 하는 자에게 화 있을진저 그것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보라, 이는 금과 은으로 입힌 것인즉 그 속에서 생기가 도무지 없느니라. 오직 여호와는 그 성전에 계시니 온 천하는 그 앞에서 잠잠할지니라. 삼 장. 시기오놋에 맞춘 바 선지자 하박국의 기도라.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데만에서부터 오시며 거룩한 자가 바란산에서부터 오시도다. 셀라. 그 영광이 하늘을 덮었고 그 찬송이 세계에 가득하도다. 그 광명이 햇빛 같고 광선이 그 손에서 나오니 그 권능이 그 속에서 감추었도다. 온역이 그 앞에서 행하며 불덩이가 그 발밑에서 나오도다.
그가 서신즉 땅이 진동하며 그가 보신즉 열국이 진류를 하며 영원한 산이 무너지며 무궁한 작은 산이 엎드려지나니 그 행하심이 예로부터 그러하시도다. 내가 본즉 구산의 장막이 환난을 당하고 미디안 땅의 휘장이 흔들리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말을 타시며 구원의 병거를 모시오니 하수를 분이 여기심이니까 강을 노여하심이니까 바다를 대하여 성내심이니까. 주께서 활을 꺼내시고 살을 바로 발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하수들로 땅을 쪼개셨나이다. 산들이 주를 보고 흔들리며 창수가 넘치고 바다가 소리를 지르며 손을 높이 들었나이다. 주의 날은 살의 빛과 주의 번쩍이는 창의 광채로 인하여 해와 달이 그 초소에 멈추었나이다. 주께서 노를 발하사 땅에 둘리셨으며 분을 내사 열국을 밟으셨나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기름 받은 자를 구원하시려고 나오사 악인의 진머리를 치시며 그 기초를 끝까지 드러내셨나이다. 셀라. 그들이 회오리 바람처럼 이르러 나를 흐트러하며 가만히 가난한 자 삼키기를 즐거워하나 오직 주께서 그들의 전사의 머리를 그들의 창으로 찌르셨나이다. 주께서 말을 타시고 바다 곧 큰 물의 파도를 밟으셨나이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를 인하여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내 뼈에 썩이는 것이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식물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과 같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에 다니게 하시리로다. 이 노래는 영장을 위하여 내 수금에 맞춘 것이니라.
기도합시다. 역사의 주관자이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알지 못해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의로우심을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찬양한 하박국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 시국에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 모든 성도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